오늘은 뭘 먹어볼 거예요? 우와, 오늘은 맛있는 젤리네. 오, 이건 뭐야? 헉, 이건 뭐예요?
이거는 이건 아 이건 아까 제일.
악어 젤리예요?
네.
우와, 어떤 거부터 먹어볼 거예요? 그 뭐예요?
바야 바나나 초코야.
어, 바나나 초콜릿이에요? 한번 보여줘요. 가까이. 아, 이게, 어, 어이구.
응.
바나나 모양이에요?
네.
아, 그렇구나. 바나나 초콜릿이구나. 맛있겠다.
그리고 이건 불 모양이.
아, 블럭 모양 초콜릿이에요?
네.
우와, 그렇구나.
완전 똑같아요.
음, 완전 똑같네.
완전 이렇게 똑같아요.
네.
이거 꼬집지죠, 봐봐요.
봐요? 우와, 진짜 꽂을 수 있네.
네.
블럭 모양 초콜릿이에요?
네. 이렇게, 이렇게.
와, 우와, 진짜네.
네.
우와, 신기하다.
네. 그리고,
네.
이렇게, 이렇게 꽂으면 이렇게 뺐죠.
아,
친구들 이것도 꽂으시죠.
봐요? 와,
번개 같죠.
네.
이렇게 뺐죠. 그런데, 그런데 이건 제이예요. 제이가 너무 딱딱하더군요.
음.
우리 아빠 왔어요.
어, 아빠 왔어요?
우리 아빠!
네.
아빠는 친구한테 제일 나 제일 먹방 하고 있어.
와, 정말요?
네. 아빠, 나 바쁘니까 방에 좀 가줄래?
네. 어?
친구들, 우리 아빠가 와서 동해 좀 해야지. 아빠!
어?
동해 좀 해야 하니까.
왔어.
지금은 다들 먹게 된다.
네, 잘 먹겠습니다.
근데요, 근데 제가 엄청 많죠?
네.
친구들도 보여줄까요?
네, 우와, 보여주세요. <gasps> 우와, 젤리가 엄청 많네요.
네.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그쵸?
네.
몇 개 먹을 거예요? 너무 많이 먹으면 이빨 썩으니까 조금만 먹읍시다. 몇 개 먹을 거예요? 세 개만 먹을까요? 두 개? 그럼 딱 한 개만 먹을까? 그럼 열 개? 헉, 안 돼. 이거 먹고 꼭 치카치카 해야 돼요.
네. 이 표지건 치카치카 해야 돼요.
네.
지금 잘 먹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음, 무슨 맛이에요?
불량 맛인데 맛이 없어요.
아, 맛이 없어요?
네.
으악!
이건 맛이 없어요.
음.
다른 맛, 다른 거.
<laughs>
맛이 없어요, 이것도.
맛이 없어요? 음, 그럼 어떡해.
네!
맛있는 게 하나도 없어?
아!
그건 무슨 맛이에요?
얄미가.
딸기 맛?
응. 이거 매워.
먹을 때는 얌전히 먹어야 돼요. 목으로 넘어가면 안 되니까. 얌전히 먹어요. 알겠죠?
아, 이것만 매워요.
음.